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소에 나와 있고요. 오늘도 열심히 달려보려고 합니다. 요즘 달리기의 인기가 정말 많아지면서 덩달아서 러닝 용품들의 수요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자, 우리 러너들에게 러닝 필수 아이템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건 바로 러너들의 필수 아이템, 스마트워치입니다. 요즘엔 러너들에게 스마트워치는 정말 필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스마트워치는 달리기를 하면서 본인에게 꼭 필요한 정보들, 예를 들면 내가 달린 거리, 페이스, 심박수 등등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러너들에게 스마트워치는 정말 필수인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스마트워치를 하나 협찬받았는데요. 순토에서 나온 레이스 S라는 제품입니다. 달리기를 오래 하신 분들은 잘 아시다시피 이 순토라는 브랜드는 스마트워치 시장에서 굉장히 퀄리티가 높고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입니다. 저도 예전에 이 순토 시계를 착용하고 많이 달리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레이스 S 제품을 협찬받고 나서 최근에 꾸준히 착용해보고 있는데요. 와, 정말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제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순토 레이스 S 제품은 시계 디자인이 아주 깔끔하고 예쁩니다. 그래서 러닝할 때뿐만 아니고요, 일상생활에서 착용해도 충분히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 정말 디자인이 예쁘긴 해요. 그리고 1.32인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크지도 작지도 않은 딱 적당한 크기를 가지고 있고, 이렇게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밝은 곳에서 달리든 어두운 곳에서 달리든 이 화면 시인성이 정말 뛰어납니다. 달리기를 하면 화면이 이렇게 보입니다. 저는 러닝 세팅을 할 때 주로 3분할 화면을 선호하는데요. 거리, 페이스, 총 시간 이렇게 보는 걸 좋아합니다. 이렇게 보는 게 저는 제일 깔끔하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런데 저와는 반대로 심박수를 더 본다든지 평균 랩 타임, 평균 페이스 이렇게 해서 총 4분할, 5분할, 6분할 화면을 선호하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4분할, 5분할, 6분할 화면도 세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본인에게 맞는 화면을 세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다른 브랜드의 스마트워치와 마찬가지로 이 레이스 S 제품도 실시간 dual band GPS를 사용하기 때문에 정확도가 뛰어나고 데이터가 아주 정확합니다. 그래서 GPS에 대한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레이스 S 제품의 또 다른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순토의 스마트워치는 러닝이나 트레일 러닝에 아주 강점이 많지만 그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운동을 제공합니다. 여기 보시면 운동 자체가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운동을 선택하시면 아주 훌륭한 데이터를 제공해 줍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운동 자체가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고요. 아주 다양합니다.
그리고 혹시 실시간 지도를 보면서 길을 찾는 분들이 계십니까? 이 제품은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 그 지도를 다운로드해서 시계에 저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지도를 보면서 경로를 탐색하거나 길을 찾을 수도 있는데요. 굉장히 신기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기능을 거의 사용하지 않는데요. 저와는 다르게 이 지도 기능을 사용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에게는 정말 유용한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러닝을 즐기는 분들 뿐만 아니고요. 트레일 러닝, 이 산에서 주로 달리는 트레일 러닝을 즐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지도 기능을 사용하는 분들이 종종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용한 그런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 순토 스마트워치는 순토 앱을 이용하면 더욱 많은 데이터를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제가 오늘 달린 지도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이렇게 전체적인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체적인 데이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심박수와 페이스가 이렇게 나오고요. 또 여러 가지 데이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부분에는 킬로미터당 페이스가 이렇게 자세히 나옵니다. 이렇게 앱을 통해서도 데이터가 자세히 나오기 때문에 보는 재미가 있는 순토 앱입니다. 이 제품 가격은 50만원 초반대입니다. 요즘 러너들이 사용하는 스마트워치들의 가격이 전체적으로 40만원에서 50만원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도 50만원 초반대 그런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이 제품을 테스트하고 사용하면서 정말 만족하면서 착용을 하고 있는데요. 다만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살짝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스마트워치의 무게가 60g이 나오는데요. 다른 브랜드의 스마트워치보다는 살짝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달리기를 해보면 크게 차이는 느낄 수는 없지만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음악 재생이 되지 않았습니다. 요즘 음악을 들으면서 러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아쉽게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음악 재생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될 수도 있겠네요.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혹시 스마트워치 기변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달리기 입문자분들이 기능 좋은 스마트워치를 찾고 계시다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레이스 S 이 제품 생각해 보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